자, 그럼 거기에 이어서 좋은 유아이란 무엇일까요?
좋은 유아이란 아까 이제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게임 플레이의 몰입도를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필요한 정보들만 게임과 어우러지게 잘 전달하는 유아이가 베스트인 것 같은데요.
음, 음,
이게 사실 모바일 게임에서는 플랫폼 특성상 이렇게 작업하기가 거의 쉽진 않고, 왜냐면 이제 작은 화면에서 이 인게임만으로 정보를 전달하기가 진짜 어렵거든요.
음,
약간 이제 유아이의 힘을 좀 빌어, 빌어갖고 게임 플레이를 진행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생각하는 좋은 유아이 쪽에는 들지 않지만, 약간 이제 콘솔 게임 쪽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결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유아이라고 꼭 이게 막 투디 버튼이나 막 이런 걸로 표현하는 게 아니고, 콘솔 게임 같은 경우에는 예, 그, 그 캐릭터의 겨, 막 게이지 같은 거를 이제 캐릭터가 차고 있는 가방에 막 불빛으로 표현한다거나 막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표현하잖아요.
맞아, 맞아. 음,
나는 그거 보고서 야, 무릎을 탁 치면서 그래 이게 유아이지 약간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맞아, 맞아. 그게 약간 옛날에 데드 스페이스 저 처음 했을 때, 막, 어, 막 등에 게이지 있고, 손에서 그냥 이렇게 지도 막 가이드 볼 수 있고 막.
이런 게 유엑스지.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느낌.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죠, 그죠. 예, 너무 멋있지 않아요, 그런 거?
아, 근데 이게, 그쵸, 모바일에선 확실히 거의 불가능한 거죠?
<laughs> 거의 불가능하죠. 음, 그죠, 그죠.
아,
아무래도 이게 코스트도 코스트고, 예, 게임에서 이런 거 다 표현하려면 아마 플모들이 엄청 화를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맞아. 아, 또 그런 게 있구나. 아.
네네. 성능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
이게 그러면 모바일 말고 콘솔 아니더라도 그냥 피씨 엠엠오랑 그런 콘솔과의 차이도 있나요?
네.
화면 크기는 비슷한 것 같은데 뭔가
피씨 엠엠오 같은 경우에 뭐, 근데 엠엠오 계열이 아무래도 약간 정보가 엄청 많잖아요.
유아 어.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유저들이 알아야 할 정보가 뭐 퀘스트부터 시작해서 막 월드 맵부터 시작해서 상대편 적군 게이지, 내 게이지 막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엠엠오 같은 장르에서는 약간 불가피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런 화면 구성이.
아, 그러네요.
네.
어쩔 수 없겠네요. 맞아. 혼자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네, 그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없으면 또 유저들도 불편하고.
음, 장르마다도 다르고 어, 뭐 기종마다도 다르고.
네. <laughs>
아, 네.
네네네.
아, 그러면은 지금까지 들으셨던 취준생분들을 위한 <laughs> 유아이 취업을 주- 준비하는 방법.
네. 다들, 네. 다들 지금 포기하신 거 아니죠? <laughs>
<laughs> 지금 안 해! 막 이러면서
지금 막 뒤로 나가신 거 아니야? <laughs> 뒤로 가기 누르신 거 아니야?
안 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
아, 네, 꼭 해주세요.
<laughs> 꼭 해주시고요.
네.
네, 취준생들.
네.
<laughs>
취준생분들을 위한 취업을 준비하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다양한 디자인 분야를 경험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웹 디자인도 했고 플래시 애니메이션도 했고 뭐 인쇄 쪽 편집도 했고 막 여러 가지를 하-, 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거름이 돼서 이 결과물이 된 것 같거든요. 근데 다양한 분야를 경험을 하면은 그만큼 이 경험치가 쌓이기 때문에 약간 뭘 맡겨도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 네네.
네. 마인드 컨트롤 하기에도 되게 난 이거 해봤으니까 자신 있어. 약간 뭘 맡겨도 어 제가 할게요. 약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오.
그러면 회사에서 이쁨을 받아요. <laughs> 진짜. 이게 약간 그런 게 있어. 막 너 회사 가서 막 이거저거 다 한다고 얘기하지 마. 그럼 뭐 다 시킨단 말이야. 막 이러잖아요, 친구들이.
어, 그쵸, 그쵸. 어.
네, 왜냐면 되게 귀찮아지거든요. 그 뭐 군대에서 똑같다며요.
<laughs> 맞아.
이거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 그것만 시킨다며.
맞아, 맞아. 조금 할 수 있으면 막, 어, 어.
근데 이제 저, 맞아요. 어, 근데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그냥 이게 내 회사는 아니지만 내가 여기에 보탬이 되면은 나도 인정받겠지. 저는 약간 인정, 인정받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음, 네네.
약간 티엠아이로 제가 엔에프제인데 <laughs> 엠비, 엠피, 엠비티아이가 엔에프제예요, 제가.
응? 그게 뭐예요? 아, 엔프제? 아, 아, 아.
이엔에프제이, 이엔에프제이.
<laughs> 아, 제가 엠비티아이를 많이 안 해봐가지고, 아, 이, 이, 예, 이, 아, 네.
예, 예, 예. 아, 잘 모르시는구나. 이제 E, 이엔에프제이. 이 사람들은 약간 인정받는 걸 되게 좋아해요.
어,
그리고 또 이렇게 막 쿠사리 먹거나 이런 거를 되게 두려워하고, 그러니까 실패를 두려워하고 인정받으려고 되게 노력하는 그런 유형인데 제가 딱 그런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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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이제 뭔가 회사에 딱 들어가, 새로운 회사를 들어가거나 뭐 새로운 팀을 가거나 했을 때 아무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막 제가 막 하겠다고 막 약간 설레발을 치면서 저요, 저요 막 이렇게 손드는 편이거든요.
아, 오. 아, 그렇게 쉽지 않은데, 진짜. 아,
예, 쉽지 않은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제가 그 전에 막 이거저걸 다 해봤기 때문에 자신 있게 이게 손을 들 수 있었던 거 아닐까 약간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한 가지만 이렇게 막 파고드는 분들 있잖아요. 나는 이펙터가 될 거야 하면서 이펙트만 막 주구장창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이게 뭐 적성에 안 맞을 수도 있고, 예, 회사를 다녀보니까 이게 아닐 수도 있는데 그럼 난 또 뭘 하지 하면은 또, 예, 또 그만큼 또 배우는 시간이 또 들어가고.
음, 맞아. 음,
그래서 뭐 요새는 학원에서도 수업을 들으면서 이제 취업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스킬을 아예 모르는 것보다 이렇게 수업 들으면서 지식 습득하고 취업을 하면은 더 분명히 도움은 많이 될 거고, 그 외에 이제 다른 분야에 대해서도 관심을 좀 많이 가지면서 꼭 그거를 잘할 필요는 없고 기초적인 지식이라도 약간 얻으려고 애를 쓰면은 이게 나중에는 분명 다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네.
아, 아, 이거는 약간 다른 파트에 관심 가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마, 마, 마.
그쵸, 그쵸. 네.
모든 파트가 다. 아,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게 아무래도 제가 그래서 여기저기 호기심이 많다 보니까 지금 제가 이제 나중에 지금은 유아이 얘기를 하고 나중에 이제 에이디 얘기를 할 건데 에이디가 됐을 때도 그렇게 다방면에 이제 발을 걸쳤던 <laughs> 지식들이 있기 때문에
음, 네. 어, 다 피와 살이 되는 거죠. 아, 진짜.
거름이 되었다. <laughs>
아, 역시.
네. 그리고 이제 뭐 게임 플레이 많이 해보시면은 좋고, 이거는 네, 백 번 말해도 모자람이 없고, 뭐 내가 좋아하는 장르뿐 아니라 요새 트렌디한 디자인이 뭔지 이런 거 이제 새로운 게임들 계속 그냥 저는 깔고 뭐 찍먹하더라도 그냥 깔고 일단은 해보거든요.
음, 음.
요새 유저들이 뭘 좋아하나, 막 어떤 연출이 또 들어가나 이런 거, 이런 거 분석하고, 그리고 뭐 모작해보는 방법도 되게 추천을 드려요.
아, 모작. 아,
네, 모작이요. 똑같이 그냥 베끼는 거예요. 베껴보는 거예요.
음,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베끼려고 하면은 딱 게임 스크린샷 찍어놓고 이걸 내가 이제 포토샵에서 그대로 이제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이걸 봤을 때, 아, 포토샵에서 이 툴로 요런 효과를 줘서 이렇게 만들었구나라고 견적이 딱 나오기 시작하면은 그 이제 여러분 이미 프로가 된 거예요.
아,
<laughs>
아, 스샷 봤을 때, 아, 딱, 아, 포토샵에서 어떤 툴로, 아, 이- 뭐 이런 효과, 이펙트 효과 어떤 거 줬나, 포토샵에서, 아,
음, 이거 블렌드 효과 뭐 줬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막 가우시안 삼 점 사 정도 줬네? 막 이런 식으로.
어, 어, 아,
그런 게 이제 딱 나오면 이제 프로의 길로 접어드시면 됩니다.
아, 그 정도는 볼 수 있어야 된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제 다른 게임을 보고, 아, 나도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근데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 이러면은 솔직히 거기에 따라가지 못하거든요.
음,
그 정도 이제 스킬 같은 거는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 이거는 진짜 계속 반복 작업하면은 나오게 돼 있거든요.
아,
네, 모작 많이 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플러스 신입이라면, 더더욱 신입이라면 엔진 공부를 하시면은 플러스가 돼요.
음,
이게.
음, 엔진 공부.
그래서 유니티, 예, 유니티나 unreal은 이제 공짜로도 깔아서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또 튜토리얼이 되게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보면서 그냥 엔진 공부하시면은 고급 인력이 되실 수 있습니다. 완전 꿀팁이에요.
어, 엔진 공부 꼭 하십시오, 여러분.
<laughs> 네.
아, 엔진 공부.
꼭 하십시오.
아, 이게, 이게 그 뭐, 이제 유해 쪽은 잘 몰라서 그런데 이런, 아, 전문 학원이 있죠, 당연히.
네. 네. 네네.
아,
이게 그 뭐지? 게임 아카데미 이런데 유아이 과목도 있더라고요, 요새는.
음,
네. 예전에 막 모델링이랑 애니메이션, 이펙트 막 이런 쪽만 있었는데 요새는 유아이도 이제 수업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네,
좋은 세상.
그렇군요.
나 때는 없었는데.
네, 이렇게, <laughs> 네, 여러분들, 이런, 이렇게 학원까지 있고, 이렇게 또 팁도 알려주셨으니까, 아,
<laughs> 돈만 있으면 다 됩니다. <laughs>
아, 그게 돈과 열정과, 아, 호기심, 아, 오지랖, 오지랖, 아, 알겠습니다.
그럼요. 오지랖. 이런 거. <laughs> 네.
자, 어, 이제는 이게 구독자 질문 같은데, 게임 분야 유아이 디자이너는 유엑스에 관해서도 직접 참여하는지, 아니면 기획 파트에서 큰 틀을 정해주면 지유아이 작업 위주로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물론 사바사일 수 있겠지만 유엑스에 관한 부분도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나요?
아까 이제 중간에 살짝 말했듯이 이제 유아이 디자이너라면 유엑스는 일단 기본적으로 지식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왜냐면 본인이 만들 건데 유엑스를 모르면 이게 좀 말이 안 되잖아요.
네네네네. 음,
막 배경 모델링을 하셔야 되는데 쓰리디 max 모를 순 없잖아요.
음, 음, 거의 그런 수준의, 아, 기본이, 기본이다.
그래서 <laughs>
아,
기본이다. 저는 기본적으로 장착을 해야 되고, 이게 이제 기획팀에서 요새는 모르겠어요.
음,
유엑스 디자이너가 뭐 따로 있는 팀도 있다고는 들었는데 솔직히 이게 가능한지는 모르겠어요.
음,
근데 뭐 기획팀에서 뭐 정해주는 대로만 하면은 솔직히 이건 외주 작업이나 다름이 없고, 그 기획서를 토대로 기획자랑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지식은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냥 기획서 딸랑 줬다고 그거 그냥 뚝뚝뚝뚝 만들어서 띡 넘기고 이러면은 나중에 개발팀이 어 이거 왜 이렇게 했어요? 라고 물어보면 난 어떻게 대답해야 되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예, 최종 아웃풋을 만드는 사람인 만큼 이거를 내가 이해를 백 퍼센트 이해를 하고 납득을 한 상태에서 만들어야지 이게 완전 내 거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뭐 기획자가 초안을 작성을 해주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내가 이제 다 이해를 했는지, 이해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유엑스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있는지 이런 거는 이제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유엑스 지식은 게임 플레이 많이 해보고, 뭐 이론 서적 같은 것도 있나요?
그쵸, 그쵸.
아니면 그냥,
뭐 이런 서적도 아마 있을 거예요. 있을 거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제 그 학교 다닐 때 약간 심리적인 거랑, 이게 그래서 기획, 예, 기획도 약간 사람 심리학에 대해서 많이 배우시잖아요.
음, 아, 아까 아까 심리라 그랬죠. 아,
저는 약간 유엑스도 기획 쪽이랑 약간 일맥상통해서 유엑스를 하시는 분들도 약간 그 사람의 심리를 좀 잘 이해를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아, 네. 음,
사람들이 이렇게 봤을 때 첫눈에 이걸 봐줄까?
아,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정보를 막 다 나열한다고 이게 다 들어올까?
네네네.
이걸 좀 나눠야 될까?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심리적인 것도 이해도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아마 전문적인 지식도 책으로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새는 이제 인포그래픽이나 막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갖고, 네, 좋은 세상이죠.
음, 아, 아휴, 좋은 세상이기도 한데 진짜 어렵다. <laughs> 어렵네요.
어렵죠. <laughs> 저는 유아이가 되기는 어렵다.
아, 저는요.
<laughs>
그러게, 아, 네. 일단 어쨌든 유엑스도 기본적으로 장착해야 한다고 합니다.
네, 점점 어려워지네.
네. 아, 저, 저 지금 무슨 <laughs> 난이도가 점점 게임 유아이 유엑스를 만들 때 가장 신경 써야 하는 점은 무엇인가요? 예를 들어 드로잉과 예쁜 퀄리티와 사용자의 편의성을 맞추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점에 대한 팁이 있을까요?
음.
라고 해주셨네요.
일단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에서 유아이가 차지하는 부분이 얼마나 이제 중요도가 높은지를 파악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뭐 그 팀의 이제 에이디 분이라든지 피디님이랑도 같이 상의를 하겠지만, 게임은 유아이보다는 실제 인게임이 무조건 돋보여야 된다, 막 그런 프로젝트라면은 유아이는 최대한 거슬리지 않는 선에서 막 심플하게, 요새 이게 되게 심플한 디자인도 많잖아요.
음, 네, 많죠, 많죠.
네네. 뭐 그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야 하면 좋을 것 같고, 뭐 유아이가 메인인 게임, 뭐 퍼즐 게임이나 막 이런 것들은 사실 유아이가 메인이잖아요.
음, 네.
그런 경우에는 진짜 공을 많이 들여갖고 드로잉 진짜 빡세게 하고 고퀄로 승부를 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일단 프로젝트에 맞는 표현을 해주는 게 우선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사용자 편의성 같은 경우에는 레이아웃 구성할 때 기획팀이랑 충분히 상의를 하면서 잡아가시면, 이걸 막 혼자 내가 다 혼자 해야 돼 라고 이렇게 끙끙대시지 말고 그냥 기획팀이랑 계속, 그래서 저는 이 사람들이랑 계속 친해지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음, 음, 아, 맞다, 맞다.
예, 성격이 되게 다 다양하세요. 막 말 없는 분도 계시고 맞장구 잘 쳐주는 분들도 계신데, 이제 그 성향 파악을 하면서 <laughs> 좀 약간 인간적으로 좀 다가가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기획팀이랑 같이 상의하면서 초반 이제 레이아웃 구성 잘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치- 다방면으로 친해지는 게 중요하네요. 막, 저, 사- 저 사람 좀 나랑 안 맞는 것 같다고 말 안 섞거나 이러면.
맞아요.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도 공과사는 구분해야 돼요. <laughs>
아, 그렇죠. 아, 이게 참, 또 한번 배웠습니다. 아,
<laughs>
아, 이게 그리고 드로잉 능력도, 아, 보니까, 보니까 막 되게 막 그리시기도 하던데, 포토샵에서 막 유아이를 막, 드로잉 능력도 당연히 좋아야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아, 당연한 건가, 이건?
이게 저는 미대 입시를 봤지만, 뭐 이게 기본적인 막 드로잉을 할 수 있지만, 저는 이제 막 원화, 뭐 원화급의 그 드로잉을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막 저는 아이콘을 막 잘 그리고 막 이런 거를 사실 저는 잘 못해요.
네네. 네. 음,
근데도 약간 이게 유아이를 계속 할 수 있었던 거는 내 스킬에 맞는 선에서 표현할 수 있는 그 최대치를 좀 약간 꼼수라고 해야 되나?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동원해서 내가 할 수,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드로잉이 안 되면은 막 쓰리디를 배워갖고 이거를 모델링해서 닦아서 써야지.
음,
약간 이런 것도 있어요.
음, 어, 방법은 다양하니까, 어, 네.
예. 이런, 예, 방법은 진짜 다양하거든요. 내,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이거를 좀 꼼수를 써갖고 내 작업 방법을 찾아 나가면 꼭 드로잉을 내가 못하더라도 방법은 널려 있으니까, 네.
음,
저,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작업을 많이 했어요.
그냥 여러 가지 수단 중에 하나겠네요. 뭐 잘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뭐, 어, 음, 알겠습니다.
그쵸, 그쵸. 잘하면 좋죠. 아, 그럼요. 근데 잘하면 좋은데 그게 꼭 필수는 아니다.
아, 아, 필수는 아니다.
네. 네.
유아이 마지막 질문.
야, 드디어.
지금 이게 마지막 질문이 참, 네, 지금 유아이 디자인을 시작하려는 분들께 추천하시는지 유아이 디자인의 전망에 대해 궁금합니다.
네, 어, 다들 안 나가셨죠?
<laughs> 네, 지금 두 세 명 남은 거 아니야?
<laughs>
네.
여러분 나가지 마시고요. 어,
네.
일단 아까도 말했듯이 한때는 되게 획일화된 유아이 디자인 때문에 좀 약간 공장같이 찍어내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때는 이제 좀 약간 재미가 없었는데 요새는 진짜 다양한 기술이랑 표현법으로 되게 재밌는 디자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갖고 아마 유아이 디자이너가 되신다면은 후회 없는 약간 재밌는 작업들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이런 재밌는 작업이 되려면은 이제 본인도 거기에 열정을 갖고 남들을 설득할 수 있는 <laughs> 그런 마음가짐.
오,
이게 진짜 처음에 듣도 보도 보지도 못한 이런 거를 이렇게 딱 가져오면은 사람들이 일단 의심부터 하거든요.
음, 아, 그쵸.
에? 이게, 이게 맞아? 약간 이래요.
음,
그러면 이제 저는 이거에 대해서 <laughs> 엄청 설득을 하는 거예요. 봐봐. 이게 이거 버튼을 눌러갖고 이렇게 씩 등장하면 얼마나 멋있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홀려야 돼. <laughs> 그래서, 그래서 진짜 어려워, 이게.
아, 아, 이거 정말 어렵, 네.
<laughs> 아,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화술도 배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어렵지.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laughs>
네, 어, 열정만 있으면 자연스럽게 이런 뭐 설득은, 어, 네, 나오는 거니까.
네. 그럼요. 그래서 저는 이게, 이게 열정이랑 약간 부지런함이 동반이 돼야 되는데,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팀장님을 설득을 하기 위해서 이게 시안을 하나만 준비할 수는 없어요.
음,
왜냐면 다들 취향이 다양하니까.
음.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아, 시안을 세 개 정도 들고 가요. 그 중에 이제 내가 원하는 거는 더, 좀 더 고퀄로 하겠지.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전략이네.
네. 이제 팀장님한테 싹 보여줘.
아, 음.
아, 팀장님 이렇게 시안이 나왔습니다. 제, 저, 제 생각은 요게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한번 골라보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팀장님도 딱 봐도 고퀄인 게 보이니까 어, 이거 괜찮네 이러면은 이제 그런 식으로 약간 <laughs> 컨펌을 이끌어내는 그런 지혜.
오, 아, 진짜, 진짜 부지런해야 되겠네요, 진짜.
<laughs>
세, 시안 세 개를 들고 가려면, 아,
네, 그래서 전 맞아요. 근데 이게 막 그 약간의 꼼수만 있으면은 제, 저는 약간 아까 다방면으로 경험을 했다고 했잖아요. 이런 것들이 좀 약간 복합돼갖고 시안 같은 거 진짜 빨리 만들어요.
네. 음,
약간 막 여기저기서 합성해갖고 다른 게임 거 이렇게 합성해갖고 네, 되게 그럴싸해.
아,
딱 봤을 때 와, 이거 완성된 거야? 라고 보일 수 있을 정도의 약간 그런 합성 스킬?
아, 대박.
약간 그런 걸로 이제 예, 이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유아이들은 왜냐면 이게 말로만 하면은 사람들이 그려지지가 않잖아요, 머릿속에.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게 아웃풋이 이 정도 될 거야. 걱정하지 마. 나만 믿고 따라와. 약간 이런 식으로 설득할 수 있을 정도의 네, 그런 시안을 좀 작업을 빨리 하신다면은 아마 더 이끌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더 재밌게.
아, 다양한 시안을 빠르게 퀄리티 있게.
그렇죠.
<laughs> 어, 네.
그렇죠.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어려운데?
결국 디자인을 좀, 예, 여러 가지 디자인 경험이 중요하네요.
네. 여러분 합성만 잘해도 진짜 요새 합성들 다 잘하시잖아요.
아, 합성. 아, <laughs> 아, 그, 그쵸.
네.
아,
네. 그, 아, 저는 아이돌 합성하는 거 보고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네, 요새 네, 학생분들 아주 대단하시더라고요.
아, 아, 그러게. 대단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화이팅! 네.
파이팅! <laughs>